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리디앤수르의 아틀리에, 예, full 3D로 알고 있습니다. 예, 또 아틀리에 시리즈 신작이 또 한글로 또 나왔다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뭐 잠깐만 또 뭐 없어요. 예, 난이도 normal, hard, easy. 그냥 노멀로 할게요. 이거 하드 해도 되지 않나? 이것도 하드도 충분히 할 것 같은데 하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되면 바꾸면 되니까.
リ ディスールのアトリエ。
갑니다. New game 갑니다. 그림 연금술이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뭐 멀티 엔딩은 아닌 걸로 알고 있고, 그러니까 그 이제 1차원적인 엔딩이고,
ねえリディ、そっちは何か見つかった？
이 게임의 가장 큰 이제 목적은 계속해서 만드는 거예요. 예. 연금술을 통해서 폭탄 같은 거 만들어서 던지고 막 그런 <laughs> 그러거든요.
ううん、スーちゃんは？全然。ああ、困ったな。
아, 풀 보이스인가?
なんと。
리디앤 수르. 한글로 나오니까 참 좋네요.
そうだね。頑張って材料を探さないと明日のご飯が食べられなくなっちゃう。もう渋にスープだけの生活には戻りたくない。
만두머리요?
<laughs> 私も。よし。あ、さすがお姉ちゃん。じゃ、お任せしまーす。
소녀소녀한 생존 게임. 예.
もう、 スーちゃんも一緒にやるの。
이거 은근히 그 팬층은 있습니다. 이 시리즈가 연금술 RPG 시리즈라서.
ほら。じゃあ、わかってますよーっと。
튜토리얼 채집. 그러니까 채집을 통해서 이제 근처에 있는 거 마구마구 채집하래요. 아, 채집할 거를 뜨네요, 이렇게.
よっこらせ。はあ、とりあえずはこれくらいかな。鉱石と果物だね。まずは鉱石から探そうか。
먼저 광석
はーい。
곡괭이질 해야죠.
なんで私のこと見るの？無理だよ。私はあんなの壊せないよ。お母さんとの約束その1。やる前から無理って諦めない。さっきは私の方がたくさん拾ったし、今度は頑張ってよね。
<laughs> 뭐야? 동생이 영리하네. 자기는 꺾어서 주면 되는데 채집은 저기 노가다 해야 되잖아요.
お姉 ちゃん。
저기 이제 저 광산은 <laughs> 곡괭이 들고 까야 되는데.
意地悪。わかったよ。
와, 동생이 영악하네.
やればいいんでしょ。
보통 영악 내기가 아니구만. 동생한테 물려 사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더 가야 되네.
やっと壊れた。
약간의 항마력이 필요한 게임이기도 하죠.
も うダメ、 肺が痛い。お疲れお疲れ。あとは私に任せといて。さて、果物といえば。
동생이 조련을 잘하네. 이 과일.
うん、思いっきり蹴り飛ばせば落ちてきそう。一丁やってやりますか。
발로 까.
これだ。あちょー。これだ。
발로 까요.
果物も大丈夫っと。これでお父さんに割れたものは全部揃ったね。す っごい 疲れ たけどね。
이 채집 활동을 하면 시간이 가요.
まあまあ、これでご飯は守られたわけだし。じゃあ。あっ、雷、最近多いよね。うん、そういう季節ってわけでもないのにね。そうだね。雨に降られる前にアトリエに戻ろうか。それがいいかも。それじゃあ、アトリエまで競争スタート。え、ちょっと待ってよ、スーちゃん。
<clears throat> 재밌구만. 기본적인 초반에 튜토리얼을 통해서 채집하는 걸 먼저 가르쳐주네.
こ こ はアダレット王国の王都メルベイユ。民と共に長い歴史を歩む国一番の華やかな都。広大なマール海に面し、潮の香りに包まれるこの都に は双子の錬金術師が暮らしていました。
쌍둥이 연금술. 아, 쌍둥이구만. 얘네들이 리디앤수가
姉のリディ。体を動かすのは苦手なものの、賢く優しい女の子。
몸 쓰는 걸 못하는데 동생이 언니한테 시킨 거야? 나쁜 동생이구만.
そして妹のスール。
<laughs> 수르.
いたずら盛りでいつも明るい、とても元気な女の子。
명랑하고 활기찬 소녀. 다리가 너무 가는 거 아닌가? 오덕이 돈이 된다.
いつも 二人一緒 のリディとスー。
이거 뭐 암만 말 이게 뭐 별로다라고 말은 많아도 PC 패키지는 한정판은 없어요.
彼女たちは父親と小さなアトリエを営んでいます。
호구와 <laughs> 여우자매.
ですが、その生活は順風満帆とはいかないようで。
한정판 패키지는 항상 없어요. 이런 거 나오면.
이 아틀리에 시리즈가 굉장히 좀 유명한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제1화 쌍둥이의 일상.
第1話、双子の日常。
아, 이렇게 1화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お父さんただいま。材料たくさん取ってきたよ。
うん、ご苦労。だいぶ時間がかかったみたいだな。
まあね。依頼を受けたから材料取ってこいって準備もなしに放り出されたらそりゃ手こずるよ。
ああ、そうだったか。最近物覚えが悪くてな。
아빠가 동안이네. 예. 연금술 집안이죠. 연금술을 해가지고 불로장생의 약을 만들었겠죠.
ああ、すぐこれだよ。
예.
<laughs> じゃあこれ取ってきた材料だよ。お父さん、調合よろしくね。
ああ、それなんだが、気が変わった。お前たち、やっ ておいてくれ。
아빠 귀차니즘 발동.
はあ、お父さんがやる って 約束だったじゃない。
아, 허리 손 올렸어.
それに依頼 品は2つもあるし。
약쟁이 집안.
<laughs> さっきまた絵の構想が浮かんでな。この創作欲をキャンバスにぶつける必要がある。
약쟁이 집안이라니.
というわけで、俺は地下室にこもる。それじゃあな。
지할 거 있다고 가버렸어.
あ、地下室には入るんじゃないぞ。言うこと聞かないと雷 神様に雷を落とされるからな。
지하실에 뭐 맛있는 거 놔뒀나 보다. 중요한 일을 해야 되나봐요.
うるさいバカ親父、仕事押し付けんな。
그래, 맞는 소리지.
<laughs> さらばだ。
바보 오야지 하는데도 하하 웃으면서 내려가. 안녕? <laughs> 정말 아빠도 정말 감당 불가능한 철이 덜 든 아빠인데 이거?
ああ、もうほんと お 父さんは約 束破ってばっかし。そうだね。でもお母さん言ってたよ。 お父さん、最後には絶 対約束 を守って くれるって。
얘는 옷이 뭐지? 옷이 앞에만 있고 옆은 없는 건가? 옷이 이상한데?
それは私も聞いたことあるけど さ、本当にそう思う？
언니 옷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앞에 천만 있는데?
ううん、思わない。でしょ？はあ、愚痴ってても仕方ないか。私たちだけで何とかするしかないよね。うん。
그죠, 그죠. 옆에 없죠?
もう今月の食品残ってないし、二人で手分けすれば大丈夫なはずだよ。
그것도 위가 없어.
多分。
캐릭터를 교대로 쓸 수도 있다네요. 예. 캐릭터를 한 번에 하나씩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아, 그 예구 특전.
저장. 옷 같은 것도 갈아입은 것 같은데. 뭐죠 이건? 아, 컨테이너에 여기서 만들 수 있거든요.
ごくり。いい？リリー。
이게 핵심 요소입니다.
今回は中和剤 の種類間違え。
게임의 핵심 요소. 이제 연금술.
スーちゃんこそ、かき混ぜ棒でフラスコを割らないでね。
얘들 별로 안 해본 것 같은데.
うん、どんなものを作ろうかな。
네, 리뉴얼 이거 만들 수 있다.
さて、どれを使おうかな。こんな感じでいけるかな。
조합하기.
丁寧にかき混ぜて。ここまではバッチリみたい。とりあえず一つ出来上がり。なんとかうまくいったみたいだね。うん。あとはもう一つ作るだけ。
재료가 없던데.
意外と楽勝じゃない？私たちも錬金術うまくなってるのか も。
옷이 진짜 야한데?
この調子。
그죠? 옷이 옆이 없어.
さてと、材料は私が入れるから、スーちゃんは火力を強くしてくれる？
뭐야?
よし、きたー。
화력 너무 세게 해서 불탄 거 아니야? 최대 화력으로
細かい調整は面倒だから、最大火力で。
<laughs> 집 불탔어.
なんか焦げ臭い。ああ、火ついた。
둔한 것 봐.
お洋服に火がついた。消して消して。落ち着いて、今消すから。うわ、な んかこぼしたか。
엎지르고 난리 났다. 집 태우는데 이거?
なにこれ。
이렇게 불장난하면 이렇게
やっと消え、釜から煙出てる。スーちゃ
난리 났다, 난리 났다.
ん、もう匂いが取れ
난리 났다.
ない。なんか釜が ボコボコいってる。
아빠 이렇게 해서 부모님이 없을 때 함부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これは爆発する。
어린이분들, 가스레인지 함부로 만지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이렇게.
結局徹夜になりましたな。ちゃんとできたからよかったけど。うん、目がしょぼしょぼす る。
결국 만들긴 했나 보네.
あとはこれを届けるだけだよ ね。
아빠가 시켰으니.
依頼人はと。
교회의 수녀님과 대장간 아저씨.
教会のふむふむ。じゃあ今からと。うん、そうしよう。
行ってきます。お母さん。
뭐야, 오카상 어딘데?
お母さん、行ってきます。
아, 이미 엄마는 없구나. 없구나. 없고 사진만 있네. 또 아쉬운, 뭐 그런 이야기가 있는가 보네. 안타까운 이야기가. 지금 만들 수 있는 건 없죠? 옷 갈아입을 수 있던데? 옷을 갈아입을 수 뭐야 이거? 아까 옷을 특전 옷이 있거든요? 특전 옷이 있는데, 일단 저장. 아, 의상, 여기서 의상 변경이 있구나. 데이터 덮어 쓰고요. 저장을 잘해야 돼요, 이거는. 그리고 의상 변경. 마리 변장 의상.
お着替えしました。
별론데?
お着替えしました。
힘을. 내 스타일.
じゃーん。見とれちゃダメだぞ。
뭐야, 이게 낫는데?
じゃーん。見とれちゃダメだぞ。
에이씨.
お着替えしました。
별론데? 의상이 별론데? <laughs> 의상이 마음에 안 드는데? 그죠? 아, 지하철로 오지 마라 했는데.
お父さんに言われてるし。
특전이 꽝이네. 복장이 불량하다. 나간 길이 어디야, 근데? 어디죠? 아, 여기구나. <laughs> 아, 여기 1층이구나. <laughs> 제가 지하고.
あら、リディちゃんにスーちゃん。これからお仕事かい？
あ、はい。依頼された品を届けに行こうと思って。
へえ、何でもやってのも大変だな。その顔、また徹夜したんだろ
만물상. 연금술 집안이죠. 예.
なんでも屋じゃなくて、アトリエ。錬金術のアトリエです。
う。 <laughs> わかったわかった。アトリエな。ま、
体には気をつけるんだよ。
<laughs> やったー、楽しみに してますね。
야, 집에 엄마가 없으니까 주변에서 좀 도와주나 보네. 아빠만 있고, 아빠 맨날, 아빠 약간 괴짜고 그러니까.
さて と、差し入れを楽しみに仕事しますか。
애들은 또 바르게 잘 컸는데,
目的地は海の見 える高台とソレイユ通りだね。
혹시나 뭐 다른 길로 빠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 번씩 걱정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그런 것 같네요.
パッパと届けて報酬もらって、その
타운맵.
이동할 땐 저렇게 빠른 이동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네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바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죠.
さて、行き先は。
솔레이유 거리 중앙부 빠른 이동으로 이동하고, 그래서 빠른 이동이 있다는 거죠. <laughs> 이런 게 꿀이지. 대장간 먼저 갔습니다.
お邪魔します。ハゲルさん、お届け物です。
민머리
ああ、
말 제대로 못하고 있어.
ちょっとハゲルさん、リリーのこと怖がらせちゃダメでしょ。
なんだ、嬢ちゃんたちか。すまんすまん。そんなつもりはなかったんだ。
하게요.
いえ、こっちが勝手に驚いただけなので。それより、お父さんにお仕事 のお願いしました よね。
와, 근데 얘네도 웃긴 게 이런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게 진짜, 그죠?
お父さんの代わりにお届けに上がりました。
<laughs> 거의 뭐 무대 의상 같은데 이런 옷을 입고 돌아다닌다는 게 참으로 바람직한 게임인 것 같네요.
うん、結構頑張って作ったんですよ。
おお、そいつは楽しみだ。なら、嬢ちゃんたちのお手並み拝見といくか。
도구의 납품? 납품합시다.
これで。
おお、あんたらよくできてるじゃないか。
옆이 없어. 보통 이제 드레스나 이 앞에만 있는 옷 같은 경우는 이거 저기 막
あはあ。
ま あ、これな ら十分だろう。
테이프 같은 거 붙이지 않나요?
じゃあ、これは報 酬な。
투명 테이프 같은 거. 왜냐면 떨어지면 안 되니까. 보수 받았다.
確かにいただきました。
助かったぜ、二人とも。
따당할 수 있어요?
また何かあったらよろしくな。
조금 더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아니, 확대가 더 안되네. 옆이 없죠. 옆이 트여져 있는데, 그렇습니다. 아니야, 이 정도가 무난한 거 얘가 특이한 거야. 얘가 특이 케이스야. 이거 옷이 뭐 이래, 그죠? 근데 뭐, 아, 잠깐. 아, 니어 오토마타 때문에 자꾸. <laughs> 아, 니어 오토마타. 아, 안 돼, 안 돼. 니어 오토마타가 자꾸 생각나서 큰일 났네.
目的 地は気 の向くままに。
빠른 이동으로 갑니다. 저는 빠른 이동을 사랑합니다. 니어 오토마타 항상 엉덩이만 보고 다녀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는 그런 장르, 그런 섹시한 장르가 아닌데 나도 모르게 자꾸.
シスター、グレースさん、お届け物を持ってきましたよ。
어디요? 어디 뭐 말하시는 거지?
まあ、よく来てくれました。ところで、依頼はロジェにしたはずですが。
<laughs> いろいろあって私たちが代わりに作ってきました。
아, 오늘 레이스룸은 그래서 제끼입니다.
ああ、またですか。まったく。
<laughs> 전 게임할 거예요.
で は、受け、
레이스룸은 오늘 패스하고 오늘 자동차 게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これでいい。
ありが、二人とも。
あ、 <laughs> せめて顔くらいは洗ってくるんだ。
야, 옷을 좀 벗어. 이 옷을 입고 어떻게 뭘 돌아다니면서 씻지도 않고 이 옷을 입고 다녀. 보수, 수녀님?
はい、わかりました、シスター。
액수가 한 200골 비는데요?
よろしい。 それでは、気をつけて帰るのですよ。
똑같은 제품을 납품했는데 왜 수녀님은 100골밖에 안 주고 대장간 아저씨는 300골을 줬을까? 돌아갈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저기 수녀님 금액이 좀 다른데요? 그럼 우리 아빠가 장사를 잘못하는 건가? 사람 가려서 11조. 아, 부가세 빼고 준 건가?
うん。これでお仕事は終わりだね。お疲れ様、スーちゃ
아니, 대장간 아저씨는 똑같은 제품을 납품했는데 300골을 주고 수녀님은 100골을 줬단 말이에요?
ん。リ リーもお疲れ。これでなんとか明日からも食べていけそう。
그래, 그렇게 쳐도 200골이 비는데?
欲を言えば、もうちょっと欲しい かも。
3분의 1 가격에 가져갔는데요?
そっか。そうだね。
얘네들은 일단 목표가 돈 버는 게 목표구나.
さ て、行き先は？
얘네들은 돈 버는 게 목표구나. 여러분, 지금까지 이 게임 어떻습니까? 할만하십니까? 저는 마음에 듭니다. 종교세가 비싸다.
うわ、すごい人だかり。相変わらず人気だね、ア トリエボルテール。
모 예배당 수녀 리베이트요. 아니, 아빠가 여자라서 또, 가려받았을 수도 있어.
あれだ けいや、困ってたらこっちが驚き だよ。
아버지가 남자, 아저씨한테는 뭐 그냥 정가받고 또, 썸을 위해서
確か にお客さんが多いのはおらや。うん。
싸게 줄 수 있고. 근데 수녀님한테 작업 치기에는 조금 아니지 않나 싶긴 한데.
はい、次のお客様。おや？
누구야 얘는?
あれはリディにスー。二人ともこんなところまで何をしに。
おい、押すな。次は俺の番だ。
違うわよ、私の番。ちょっ、うわ、ちょっと、押さないで並んで。
누가 어디 만졌어?
うわ
어디를 만졌길래 저렇게 화내를 내는 거지? 남자는 항마력 나지 못해. 아니, 이런 게임 남자들 많이 하지 않나요?
さて さて、新しい依頼は貼られてる？近くの魔物退治 は難 しいよね。
새벽에 할 만한 게임으로 적당하지 않습니까?
ペットの国 探しは報酬が少ないし。
새벽용 게임 아닙니까? 새벽용.
いまいち。錬金術のお仕事はほとんどボルテールに行っちゃうし。はぁ、依頼を受けるのは諦めよっか。食品。うん、お願い。私もう眠くて限界よ。アトレ。
이제 피곤하니까 돌아가자. 아까 친구가 안녕 안녕 했는데 친구 어딨어? 친구 어딨지? 아까 친구가 안녕 안녕 했는데? 안녕 안녕 했는데 친구 어딘지 모르겠다.
目的地は気の向くままに。
지금 여기 있다는 거죠. 아틀리에로 이동합시다.
ただいま
자, 아웃라스트를 플레이했는데 아웃라스트 1탄을 플레이했거든요.
ー。あー、疲れた。
おお、おかえり。遅かったな。
무서운 것보다 멀미랑
あれ、 お父さん調合して。
길을 계속 헤맸어.
<laughs> 絵を描いてたら レシピを 思いついてな。
하다가 결국 공략 봤어요. 길을 못 찾아서.
早速実験を始めたというわけだ。
저 아웃라스트 영상 있거든요. 한번 보세요.
ああ、そうですか。
재밌습니다. 공포 게임이 아니라 재밌어요.
我が親ながら自由というかなんというか。まあ、今更だ ね。
약간 어떤 스타일로 했냐면 시체 밀기 스타일로 했기 때문에 재밌을 거예요.
お父さん、私たち寝るから、あんまり騒がしくしないでよね。は
시체 밀기였어요. 만나면 아, 야, 죽여, 죽여, 아이씨, 죽여, 아이, 새로 해야지.
ああ、善 処する。
아, 길 여기 아니네.
ゆっくり休め よ、二人とも。
죽여, 죽여, 이렇게. 아, 시체 밀기 스타일로 했기 때문에.
お やすみ。
あ、それ にしても、ボルテール、すごい人気だったよね。
배 탈출하는 거? 배 탈출이 뭐였지?
うん、さすがは国一番のアトリエ。
뭐, 어쌔신 크리드요?
ね え、スーちゃん。私たち、本当に国一番のアトリエになれるのかな。こらこら、弱気になっちゃダメだ よ。
무기 없이 여기 요마리?
家族みんなで国一番のアトリエになる。
신요마리?
それ、ごめん、そうだよね。
배 탈출은 아닌데 요마리는?
お腹 空いてちょっと弱気になっちゃった。
예, 요마리.
お母さんとの約束を守るためにも、明日からまた頑張らないと。
되게 좀 암네시아는 안 해봤어요.
おやすみ、スーちゃん。
그건 진짜 바람 걸릴 것 같아서.
うん、 おやすみ、リディ。
공포게임 별로 안 좋아해요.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하다가 지웠어요. 멀미 나서. 에일리언이 무서운 게 아니고 멀미가 무서워서.
너무 멀미나. 멀미 너무 심해.
うわ
무슨 짓을 한 거야 또요?
何が起きたの？ちょっと。
ああ <laughs> 失敗しちゃった。
아빠 나 하나 빠진 것 같은데?
可愛く言っても許さないよ。
<laughs> すまん。すまんとは思ってるが。
또 어디 가 또.
あ、逃げた。本当にあのバカ親父は。お父さん に何言って も無駄だよ。
아빠 정말 개념이 없는 아빠인데? 지 하고 싶은 거 하고 막. <laughs> 그죠? 케어가 안 되는 아빠인데? 뭐야?
もう、どれだけ派手に爆発させたのさ。ああ、もう破片がすっごい。リディ？ねえ、スーちゃん、さっきから何か聞こえない？え？ううん、何も聞こえないけど。
어디서 얘기한 거지?
ほらまた地下室から聞こえてきてる。
잠시만, 전화 와서 잠시만요.
中に誰かいるのかな？え？地下室？地下室なんてお父さんしか入らない。いや、待てよ。いいこと思いついた。今から地下室の中入ってみない？え、でもお父さんは入っちゃダメだ。お父さんはいつも約束守らないでしょ。約束を破る人は約束を破られても文句言えないのだ。でも。怒られたら私のせいにしていいから。ほら行くよ。ごめんね、お父さん。リディ、悪い子になります。
이거 아빠 납치범입니까? 아빠가 이거 지금 이거 저장하고. 이거 아빠가 파크라인 제가 이번 안 했죠. 예. 그래도 뭔가 좀 빨리는 느낌이 있네. 좀 그래도 몰입감은 좀 있나? <laughs> 이거랑 샤이닝 레조넌스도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
お邪魔しちゃ いますよ
납치 감금 자위 액션 생산 게임.
ごめんなさい、お父さん。さてさて、バカ親父は毎日毎日、ここで何をやっているのかな。うわ
아빠 허락 없이, 아빠가 오지 말랬는데 아빠 허락 없이 그냥 막 들어가고. 침대는 왜 두 개나 있냐? 아빠 혼자 사는데.
綺麗な絵。うん。これ、お父さんが描いたのかな？わかんない。わかんないけど、もう少し近くで。
그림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あれ？なんだか気が遠く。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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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려 들어간 거 아니야? 아이, 설마 했는데 진짜네? 그림 안으로 들어갔어. 설마 했다. 이렇게 해서 행방불명된 그녀들.
違うようで、どこか似ている心響き合って重なって動き始めるストーリー。
프로젝트 A19 리디앤 수르의 아틀리에입니다.